칠백육 번은 사 차 방정식 엑스 사 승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십육의 네 근을 알파, 베타, 감마, 델타라고 할 때 이 값을 구해볼게요. 음, 인수분해하기가 쉽지가 않죠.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보면은 삼십육이 육의 제곱이죠. 그러면 x의 사 승 육의 제곱이면 십이 x의 제곱, 그 다음에 삼십육 적어주면 완전 제곱꼴로 고칠 수 있겠죠. 엑스 사 승에 대한 완전 제곱꼴, 즉 x제곱 플러스 육의 제곱식으로 바꿀 수 있고, 우리는 여기 십이 엑스 제곱으로 바꿔줬기 때문에 구 엑스 제곱을 플러스 해준 거죠. 그러면 없던 걸 더해준 거니까 구 엑스 제곱을 빼주면 우리는 이 식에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꼴 합차 공식을 끌어낼 수 있어서 좀 더 편하게 인수분해할 수 있겠죠. 그러면 이거는 x제곱 플러스 육에 플러스 삼 엑스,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삼 엑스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을 거고, 내림차순으로 써주면 삼 엑스 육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면서 판별식 D 확인해 볼까요? 삼, 삼은 구에 이십사 빼면 마이너스 값, 삼, 삼은 구에 이십사 빼면 마이너스 값이죠. 이 두 식 모두 서로 다른 두 허근, 허근을 갖는 거죠. 그러니까 각각 켤레 허근을 가질 거고, 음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 값이니까 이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하고 이 두 근을 감마, 델타라고 한다면 여기서 알파, 베타, 알파 플러스 베타, 그 다음에 감마, 델타, 감마, 델타 플러스 쓸 수 있고, 두 근의 곱은 육이죠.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삼이고 두 근의 곱은 육이고 두 근의 합은 삼이 되겠죠. 그래서 더한 값은 영이 되겠네요.